뭐 웅장즈.
웅장즈?
네.
운전?
웅장즈.
왜 운전?
옹알즈 왜 옹알이야?
왜 웅장즈죠 근데?
그러니까.
웅얼웅얼 하는 부분이 있나요?
그러니까.
네, 양은 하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
네? 아니 진짜로.
<laughs> 저 텍사스 보이즈 할게요. 텍사스 보이즈의 마요네즈입니다.
아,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이 아, 다시.
어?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이 잘 그린 아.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이 잘 그린 기린 그림인가 내가 그린 그림인가? 아, 틀려. 아니 틀렸다.
뭐라고요? <laughs> 아니 저거대를 아 이게 어려워요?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아니 잠시만요. <laughs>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이 잘 그린 그림 그림인가? 못 그린 그림 그림인가? 그린 기린 그림이 잘 그린 그림인가?
네?
못 그린 그림인가?
네?
맞잖아요.
기린을 빼먹었.
왜요? 아 기린 있어요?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이 잘 그린 그림 맞았는데?
내 기림이? 기림이? 아니야, 틀렸어, 틀렸어.
못 그린 기린 그림인가?
기린 기림이요?
기린 그림이요.
<laughs> 오케이, 시작.
같이 시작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린 그림 그림.
내가 그린 그림이 잘 그린 그림 못 그리다.
제가 더 빨랐으면 웃겼죠.
오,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인정. 네.
시즈가 뭐예요?
대시즈도 심지어 너가 만든 거야.
아, 그 예준이 형이 만든 거예요.
아, 그래?
맨 처음에.
아, 예준이가 만들었어?
방송 안 보세요?
<laughs> 아, 맞다.
<laughs> 뭘 맞아? <laughs> 아예 몰라 아예.
제가 또 별명이 나비라고 불리거든요.
노아비야.
모르시죠?
노아비요?
나비. 네, 제가요.
나비라고 불러요? 누가요?
모르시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아는 게 없어요, 여러분.
뭐가 왜 아는 게 없?
이렇게 아는 게 없는데 맨날 나한테 뭐 우리 영상 안 보냐, 뭐 안 보냐 맨날 그러면서 제가 봤을 때는 밤비가 더하다.
예. <laughs> 네. 아, 나비인 거 알죠?
제가 나비인 거 알아요? 왜 제가 나비인지.
아, 나비인지 노아비잖아요, 노아비.
아니, 나비인데요? 나비 아니고?
노아라서 노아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왜 나비인 줄 알아요?
그럼요.
그것도 몰라요? 어, 뭔데요?
노아니까요. 아니에요?
<laughs> 어, 이렇게 관심이 없는데 나한테 맨날
네네.
밤비야, 야, <laughs> 악몽 꿨어?
아, 자, 에?
일어나봐. 악몽 꿨어?
우리, 뭐야, 우리 플리한테 충돌 요청 왔다고 무슨 말이에요, 그게?
충돌이요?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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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잡동사니 기준이 어쨌든 진짜 그냥 잡동사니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말을 하자면 은호 씨가 잡동사니가 많아요.
<laughs> 네.
안 그래도 굿즈를 사면 포장지까지도 버리.
아, 진짜 뭐 말 못해 진짜.
<laughs> 왜요? 그냥 어쨌든 그러니까 음액백수
아, 진짜 왜 그래요, 형?
아, 너한테 옮았어. 아, 진짜.
내가 형한테 얼마지. 자, 그러면 얼레벌레 얼렁뚱땅
네?
얼레벌레 얼렁뚱땅 방구석 판정단 다음 의뢰도 가 볼까요?
이 정도면 혀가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형이랑 있어서 그래.
<laughs> 예?
형이랑 있어.
저요?
네, 형이랑 있어서.
<laughs> 우리 아주 멋진 우리 밤비께서 또 아주 그냥 멋있는 해결을 해주실 겁니다.
아, 네. 해결이요?
네.
다음 곡이요?
네. 자, <laughs>
무슨 말이지? <laughs> 지금.
From 플레이브는 저희 플레이브가 매주 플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전해주는 라디오를 통해서 전해보는 <laughs> 시간인데요.
네, 오늘 뭐도 얼마요?
아, 옮았어 진짜.
제가 얼마죠?
아,
쁜라인도 마음속에 간직해둔 고민이나 생각, 질문이 있을 텐데 하나만 소개해 본다면,
네, 소개해주세요. 지금 발음 정확히 한다고 그냥 읽어가지고 내용 흐름 생각 안 하고 읽었죠. 지금 정확히 지금 내가 말한 게 통했죠. 약간 아, 정확히 내 말이 맞죠?
오, 예리했습니다.
이제 지금 다시 읽고 이해했죠? 네, 얘기해주세요.
이해했어요 지금. 네.
<laughs> 아, 아직도 이해가 안 됐어요?
아, 됐어요.
아, 네, 됐어요.
아, 먼저 하세요 그러면.
<laughs> 아직 언제요? 플레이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플리들 남겨주신 사연 볼게요. <laughs> 노래 몰라요?
자, 다 같이
너랑 영화!
기승전결!
<laughs>
그럼 우효의 민들레 들려드리면서, 아, 네, 선곡한 이유가,
네. 아, 그냥 이제 봄이잖아요.
네네, 민들레가 지금 있어요?
민들레가 이제 피잖아요.
네네.
제가 노란색이잖아요.
네.
민들레 무슨 색깔이에요? 아니, 네, 아니 제가 노란색이라서 왜 이거 왜 고민을?
노란색. 네. 그냥 해봤어요.
<laughs> 좀 이상한데요?
민들레 씨 아세요?
네.
어떻게 생겼어요?
하얗게.
정답. <laughs> 그럼 플레이디오는 다음 주에 돌아옵니다.
<laughs> 뭐야 이거는?
우리 또 만나요. 플리즈.
플리즈 났나요? <laughs>